여러분, 출산을 앞두고 당근을 최대한 활용하는 건 너무 좋은데 제가 써보니까 위생과 안전을 위해서 당근을 하면 안 되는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당근으로 돈 좀 아끼려다가 병원비가 왕창 나오고 갓 태어난 아기가 아파하는 거 보면 너무 속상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쓰는 동안 혹시나 문제 생길까 봐 계속 찝찝한 것도 정신적 소모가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당근할 건 당근하고 하지 말아야 할 건 피해갈 수 있도록 어떤 제품들이 그랬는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조건에선 당근이 가능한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첫 번째 제품은 아기 욕조인데요. 아기 욕조 사용 순서는 약 50일 정도까지 센스 2030, 그 다음에 슈너글이라는 등받이 있는 욕조로 넘어가고 그 다음은 빠르면 9개월 무렵부터 샤워 핸들 사용이 가능한데 슈너글은 돌 지나서도 쓸 수 있어요. 우선 신생아용으로 50일까지 사용하는 욕조는 센스 2030이라고 있거든요. 씻김용 하나, 헹굼용 하나 해서 두 개가 필요한데 가격이 한 개에 8,000원 정도로 꽤 저렴한 편이라 새로 사도 막 부담이 되지는 않아요. 근데 이거는 아기가 50일 정도까지 쓰는데 보통 병원이랑 조리원에서 한 20일은 있다 오니까 사실상 집에서 이걸 쓰는 건 한 달 정도고 이때는 목욕도 진짜 짧게 하고 신생아가 쓰는 거라 다들 관리도 깨끗하게 하고 해서 당근하는 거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 슈너글이에요. 탕목욕 좋아하는 애들은 돌 지나서까지도 매일 쓰거든요. 목욕은 거의 맨날 하고 애들이 잘 앉아있기 시작하면 목욕시키는 게 더 이상 힘들지가 않기 때문에 좀 오래 목욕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사용 시간, 사용 빈도, 사용 기간이 모두 긴 제품이라서 새 제품을 사도 충분히 뽕 뽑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왜 당근을 비추하냐 하면 이걸 잘 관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센스 2030은 신생아가 쓰는 거라 관리를 열심히 하는데 아기가 점점 크면 사실 좀 세척이 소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 습기가 많다 보니까 빨간 곰팡이나 물때가 잘 끼고 오염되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아기들이 다 벗고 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오염된 욕조를 사용하면 요로 감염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새 거 사서 써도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사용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이전에 어떤 사람이 어떻게 썼을지 모르는 걸 가져와서 쓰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등판에 스폰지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변색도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한 게 슈너글 색깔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근데 제발 핑크색이나 약간 붉은빛 나는 거 사지 마세요.
저는 피치 컬러 하나랑 베이지 컬러 하나 사용 중인데 베이지는 약간 쿨 톤이라서 빨간 곰팡이가 조금만 생겨도 바로 눈에 보여서 관리가 쉬운데 피치 컬러는 빨간 곰팡이가 조금 생겼을 땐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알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슈너글이 좀 비싸기도 하고 빨리 샤워 핸들로 넘어가서 또 금방 졸업할 수 있으니까 당근하고 싶다 하면 최대한 사용기간이 짧은 걸로 등판에 스폰지 오염이 없는 거 꼭 잘 확인하고 당근을 해주세요. 두 번째는 카시트인데요. 카시트는 당근 금지템으로 너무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카시트는 유통기한이 있는 거 아세요? 브랜드마다 차이는 있지만 6년에서 10년 정도라고 해요. 근데 사용 권장기한 전이라도 또 사고가 난 이력이 있으면 플라스틱이 변형이 생겨서 안전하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카시트는 예외 없이 모두가 당근하지 말라는 아이템입니다. 아마 많이들 근데 고민을 하시는 게 바구니 카시트는 당근을 하라던데 이걸 해야 되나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구니 카시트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일반 카시트에 신생아 쿠션이 잘 나오는 게 너무 많아서 그냥 처음에 카시트 구매할 때 신생아 쿠션이 잘 되어 있는 걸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막상 신생아 태워보면 좀 불안하실 수 있기도 한데 이게 사용 횟수가 5번이 될까 말까 하거든요. 불안함을 온전히 느끼기도 전에 아기가 다 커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구니 카시트 할 돈으로 제대로 된 카시트 사는데 보태서 쓰시는 게 무조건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돈 아끼고 싶으신 분들께 드리는 말이고 바구니 카시트를 장착해서 디럭스 유모차에도 쓰고 제대로 쓸 거다 하면 또 잘 쓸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그냥 신생아 쿠션 잘 되어 있는 좋은 카시트를 하나 사서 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카시트도 욕조처럼 사용 시간이랑 사용 빈도, 사용 기간 다 너무 길고 안전이랑 직결되어 있어서 이거는 진짜 돈 아끼지 말아야 될 아이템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물려받는 건 괜찮지 않냐 하실 수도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엔 지인이 쓰던 새 상품을 사서 쓰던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고 이력이 확인도 가능하고 지인이 어떤 성격인지 알면 또 어떻게 사용했는지 예상이 조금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잘 받아서 쓸 수 있겠지만 히스토리를 전혀 알 수 없는 카시트는 추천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시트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냥 감안하고 당근을 하겠다고 하시면은 카시트 뒤편이나 바닥에 사용 권장기한 혹은 제조일자가 쓰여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고 해당 브랜드에 문의를 하면은 또 몇 년 정도가 권장기한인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잘 확인을 하고 당근을 해주세요.
사실 위에 두 개만 진짜 진짜 당근 금지템이고 다음에 나오는 세 가지는 상황에 따라 당근도 괜찮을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먼저 브레짜인데요. 이건 모유수유냐, 혼합으로 갈 거냐, 완분이냐에 따라서 엄청 많이 달라집니다. 처음부터 완분을 하시려고 알아보는 거면 새 상품 사는 걸 추천드려요. 정가가 30만 원 정도긴 한데 한 1년 동안 그래도 매일 몇 번씩 쓰는 거다 보니까 돈이 아깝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6개월까지는 아기가 다른 거 하나도 먹지 않고 분유만 먹잖아요. 위생이 중요한 제품이라 찝찝함을 안고 가기보다는 새 제품을 사서 사용하시는 게 안전한 것 같아요. 완분이시면 새 제품 사도 무조건 뽕 뽑았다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하지만 산 전이라 수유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해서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일단 준비하시는 거면 당근도 나쁘진 않아요. 대신 확인할 점은 일단 정품이 맞는지랑 제조일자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기존 사용자가 어떻게 썼는지 알 수가 없어서 믿을 수 있는 건 정품인지랑 제조일자뿐이다. 그리고 브레짜가 선물로 되게 많이 받는 제품 중에 하나기도 하거든요. 이거 받았는데 또 안 쓰는 사람도 은근 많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사용감 적은 거 올라오기도 하니까 이건 싼 거보단 최대한 제조일자가 최근으로 된 사용감이 별로 없는 거 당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싼 거 당근에서 세척 서비스 받으면 되지 않냐 할 수도 있는데 공식 센터에서 세척 서비스 받으면 9만 원 정도 하거든요. 꽤 비싸니까 가격 참고하셔서 결정하시고 깔때기는 많이 포함될수록 이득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당근해오면 귀찮아도 바로 물 넣고 작동되는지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출산이 많이 남았다고 그냥 어디 쌓아뒀다가 나중에 해봤더니 에러 뜨고 고장이라고 하면 누구도 탓할 수 없어요. 다음은 역방쿠. 이거는 사용하다 보면 쿠션이 꺼질 수가 있는데 아기가 뼈가 굳기 전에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자세가 휜다던가 또 아기가 잘 고정이 안 될까봐 조심하라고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역방쿠는 그냥 안 사는 걸 추천이에요. <laughs> 당근도 추천입니다. 역방쿠는 전문가들이 신생아 돌연사 때문에 쓰지 말라고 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사용한다 하더라도 오래 두면 안 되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3개월 이후에는 아기가 뒤집기 시작해서 못 써요. 근데 그래도 우리 집엔 아기 둘 때도 마땅치 않고 잘 쓸 것 같다 하시면 당근을 추천인데 역방쿠도 은근 출산 선물로 많이 받는 제품이거든요. 딱 3개월 쓰고 사용 없는 거 당근에 진짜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거 당근하시면 안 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위생 걱정되시면 위에 얇은 담요 같은 거 씌우고 사용하시면 되고, 제이엔제나가 국민템인데 비싸기만 하고 제이엔제나의 특별함은 1도 없습니다. 다른 브랜드는 당근에 한 2만 원이면 충분히 좋은 거 많이 올라오는데 제이엔제나는 3, 4만 원대로 많이 올라오니까 제이엔제나 말고 로토토나 이몽 같은 거 당근하시는 거 추천이에요. 저는 이몽 물려받아서 썼는데 완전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립트랩. 트립트랩 말고 부가부 지라프나 레모도, 사이벡스 레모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요즘 비싼 하이체어 없는 집이 없는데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싸죠. 사실 쓰기 나름이라 비싸도 새 제품으로 사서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 많이 안 쓰고 당근에 올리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사실 당근도 잘하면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당근하시기 전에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 있어서 오늘 영상에 포함을 했는데, 트트는 이제 밥을 먹는 의자잖아요. 요즘은 자기주도 이유식이라는 게 유행이에요, 엄마들 사이에서. 뭐냐면 엄마가 애기 밥을 떠먹여주는 게 아니라 애기가 스스로 음식을 집어먹도록 연습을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자기주도 이유식을 하면 심한 경우는 주변 1m가 다 음식물이 떨어져 있어요.
Oh my god.
물론 모든 아이들이 그런 거는 아니지만 대체로 아주 많이 <laughs> 더러워집니다. 이거는 직접 본 사람만 알아요. 얼마나 심각한지. 그래서 자기주도 이유식을 한 아이의 의자라면 당근은 정말 비추천입니다. <laughs> 나중에 굉장히 찝찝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당근을 하신다면 트립트랩은 2개씩 쓰는 사람이 은근 또 많거든요. 하나는 집에서 쓰고 하나는 친정이나 시댁에서 애기 봐주시는 분을 위해서 쓰기도 하고, 그래서 사용감이 덜한 게 올라오기도 하니까 그런 걸 한번 노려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지난주에 필수 당근템과 오늘 당근 금지템 영상을 통해서 좀 구매 계획이 세워지셨나요? 신생아가 쓸 거라 당근을 해도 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거래 전 체크할 부분 알려드린 것만 잘 확인을 하셔도 실패 없는 당근이 되실 거예요. 돈도 아낄 수 있지만 사실 환경을 아끼는 거기도 하잖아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 것만 봐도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어떨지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새 제품 무료 나눔에 엄청 올라오는데 몰라서 못하는 아이템들이 은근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주 영상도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